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예배할 수 있도록 좋은 공간과 만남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지난 한 주간의 삶을 돌아봅니다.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고자 하지만 항상 부족하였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한계와 절망, 좌절에 다다를 때가 많습니다. 주저앉고 싶을 때 주님의 위로와 사랑이 충만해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러한 경험이 이웃들의 아픔을 돌아볼 수 있도록 하셔서 주님의 진정하신 사랑을 몸소 실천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이 가장 큰 복임을 아는 믿음과 지혜를 허락해 주셔서 매일매일 새롭게 시작하게 하시고 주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기쁨을 누리게 해주세요. 이 시간 목사님을 통하여서 말씀해 주시는 설교가 또 하나의 깨달음이 되게 하셔서 다음 한 주간도 삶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드립니다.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 함께 인사하겠습니다. 샬롬. 승리하세요. 세상 누구보다 사랑합니다. 네, 우리 한 분이 더 오셨을 뿐인데 이렇게 공간이 가득 차 보이는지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우리 3월 12일 날 그 언더우드 선교회, 우리 그때 카페 언더우드에서 같이 예배 드렸잖아요. 거기에서 한 7분이 함께 예배 드리러 우리 교회로 오시기로 했어요. 아마 꽉 차지 않을까 싶네요. 또 다만유 목사님 오면 또 <laughs> 꽉 찰 것 같습니다. 어린이 여러분, 잘 들어보세요. 예수님이 계시잖아요. 그럼 뭐가 필요해? 그럼 우리가 예수님한테 가서 예수님 이것 좀 주세요 하는 게 더 빠를까? 아니면 예수님이 우리한테 오셔서 뭘 주시는 게 빠를까? 그쵸? 예수님이 오시는 게 더 좋죠. 네. 그게 우리한테 훨씬 더 좋아요. 근데 이상하게 거꾸로 가르쳐주는 경우가 많아요. 여러분, 예수님 앞으로 나아갑시다. 하나님께로 나아갑시다. 막 이렇게 너무 오랜 시간 동안 가르쳐줬거든요. 여러분 분명히 기억해야 되는 건, 어린이들도 이건 꼭 기억해야 되는데, 복음은 예수님이 먼저 우리에게 오시는 거예요. 복음은 내가 어떤 종교적인 열심을 가지고 예수님 앞으로 나아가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힘들게 살아가고 있는 내 삶 한복판에 예수님이 먼저 오시는 거예요. 이 순서가 바뀌면 망하는 거예요, 교회는. 근데 이 순서를 바꿔서 너무나도 많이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서로 어린이 성도님들은 어릴 때부터 복음은 나에게 오신 예수님께 감사하는 거다. 여기서부터 출발한다는 걸 꼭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 제목이 변화산을 욕망하다 예요. 제가 작년에는 변화산 신드롬이라고 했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그걸 그냥 다 이런 올해도 그냥 저도 모르게 변화산 신드롬이라고 친 거예요. 아, 이거 자기 표절 아닌가 싶어갖고 <laughs> 얼른 바꿨어요. 변화산을 욕망하다라는 말로. 이 변화산 이야기는 제자들에게 굉장히 충격적이었나 봐요. 그래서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복음 이 세 가지 복음서에 이 이야기가 다 실려 있습니다. 그런 경우가 흔치 않아요. 뭐 오병이어 사건도 그렇고 이건 너무 충격적이잖아요. 아니 어떻게 그 작은 아이가 바친 조그마한 도시락 하나를 갖고 5,000명이 배부르게 먹고 남아. 이거는 기적적인 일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충격적인 사건들을 중심으로 마태, 마가, 누가, 공관복음 세 군데 다 기록을 하는데 이 본문도 세 군데 다 기록이 돼 있어요. 그 중에 가장 진하게 기록한 게 누가복음입니다. 마가랑 마태복음은 거의 똑같이 기록돼 있어요. 나중에 한번 비교해 보면서 보세요. 근데 오늘은 우리가 마태복음에 있는 말씀을 읽었는데요. 예수님이 제자들 아주 극소수를 데리고 변화산으로 올라가세요. 그곳에서 갑자기 광채가 나면서 옷이 하얗게 변해요. 누가복음이 좀 독특한 건 얼마나 하얀지를 디테일하게 묘사했다는 거예요. 그 어떤 빨래꾼도 이보다 더 하얗게 빨 수는 없겠다 싶을 만큼 하얗게 변했다. 누가복음만 그렇게 써있고 마태랑 마가복음은 그냥 뭐 하얗게 변했다 이렇게만 쓰여 있어요. 그 모습을 보고 있는데 갑자기 사람들이 나타나요. 모세랑 엘리야가 나타나요. 거기서 예수님하고 주거니 받거니 대화를 하는 거예요. 제자들이 그 광경을 보고 깜짝 놀라서 어버버버 하는데 베드로가 거기서 입을 떼서 말을 합니다. 주님, 여기가 좋사오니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고 하나는 당신을 위해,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 하나는 모세를 위해 이 초막을 드릴 수 있도록 좀 허락해 주세요. 어버버버버 말하는 거죠.
이게 어떤 심리를 얘기하는 걸까? 지금 예수님은 가장 영광스러워진 모습으로 지금 하늘에서 천사 같은 모습으로 딱 있어요. 우리 그림을 보면. 그리고 모세와 엘리야가 선지자의 대표, 율법을 수호하는 사람의 대표로 예수님을 보좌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까무러치듯 놀라서 그 광경을 올려다보고 있죠. 그러니까 베드로는 계속 이거를 보고 싶은 거예요. 이 광경을. 근데 여기에 우리 신앙에 함정이 있다는 걸 우리가 함께 나누어 봤으면 좋겠어요. 까라바조라는 사람은 이탈리아 궁정 화가 중에 한 명이었는데, 궁정 화가들은 교황청에서 그리라는 그림을 그리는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막 그 어떤 새로운 창작 활동을 막 하려는 사람들이 아니라 돈 받고 용역해주는 사람들입니다. 근데 이 사람들 중에서도 특별히 용역은 받았지만 뭔가 새로운 표현을 해보고 싶은 욕망이 있을 거 아니에요. 예술가라면. 그래서 변화산 사건을 그리라는 이 용역을 받고 이 사람이 그림을 그리는데, 보통 변화산 사건 그려라 그러면 <clears throat> 이 그림을 절반으로 딱 나눴을 때 윗부분만 그리면 돼요. 그쵸? 성경에는 윗부분만 나와 있어요. 근데 이 사람은 성경을 가만히 읽다 보니까 변화산 사건이 가리키는 메시지가 그게 아닌 것 같은 거예요. 이 윗부분을 강조하는 게 변화산의 메시지가 아니라고 생각한 거죠. 그래서 그림을 반으로 나눠서 아랫부분도 그려요. 이 아랫부분 보세요. 뭔가 좀 시끌벅적해 보이고 아비규환처럼 보이죠. 그리고 여기 보이시나요? 얘가 어떤 아이인 것 같으세요? 네, 약간 눈동자가 하얘. 눈동자가 하얗고 귀신 들린 애 같아요. 누가복음, 마태복음 할 것, 마가복음 할 거 없이 변화산 사건 직후에 예수님이 어떤 마을로 가시는데 거기서 귀신 들린 애를 만나요. 그러니까 지금 변화산에서 이렇게 쇼를 하고 있는 동안 저 마을은 귀신 들린 사람, 귀신 들려서 고통당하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까라바조는 <clears throat> 이 위에만 그려놓으면 이 그림은 완성된 그림이 아니다라고 생각한 거죠. 이 세상의 현실은 결코 이 위에 부분만 떼놓고 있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아래의 삶을 사는 게 우리의 일상이라는 겁니다. 귀신 들린 사람들하고 더불어 사는 삶. 때로는 나도 귀신 들리고 나도 귀신의 영향을 받고 아비규환으로 살아가는 삶을 사는 게 우리의 일상인데, 너무나도 많은 종교 공동체에서 그 일상으로부터 벗어나서 저 위의 것을 사모하라고 가르쳐요. 너무 잘 생각해보면 되게 섬뜩섬뜩한 말이에요.
저를 가르쳐 주신 지도 교수님이 자기 표절인데요. 지난번 설교에 이 예화가 똑같이 들어갑니다. 저를 <laughs> 가르쳐 주신 지도 교수님이 이제 고 박정신 선생님이란 분인데, 이분이 미국 대학의 종신 교수를 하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모교에 좀 분란이 생겨서 숭실대학을 좀 안정화시키려고 나이가 좀 든 다음에 한국으로 돌아와서 숭실대 부총장으로 부임을 했습니다. 근데 그때 그 이사장이 소망교회 곽선희 목사였어요. 그러니까 박 선생, 우리 이제 미국에서 왔으니까 한국 대학도 좀 살려보고 우리 같이 으쌰으쌰 일 잘해야지. 당연하죠, 목사님. 어떻게 하면 될까요? 매일 아침마다 강남에 있는 어느 호텔로 와. 이렇게 오더를 준 거예요. 네? 왜 호텔로 가요? 차도 한잔하고 이러려면 호텔이 편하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근데 호텔이 어딘가 봤더니 소망교회 바로 옆이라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된 거죠. 그래서 아니, 목사님도 바쁘고 저도 바쁜데 당회장실로 가겠습니다. 이래서 이제 찍혔어요, 저희 지도 교수님이. <laughs> 그때 좀 이렇게 좀 잘 해줬으면 총장도 되고 이랬을 텐데. <laughs> 근데 어쨌든 소망교회 옆에 있는 호텔을 가기 위해 택시를 탔는데 택시기사가 어디 가세요? 라고 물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소망교회 갑시다. 어딘지는 알아, 이 택시기사가. 근데 내가 이 동네에서 20년 넘게 택시 운전을 했는데 그 교회가 뭐 하는 교회인지 아직 모르겠어요 라고 얘기를 하더라는 거예요. 그 교회가 뭐 하는 교회인지. 근데 한번 다 생각해 보세요. 대형 교회. 제가 <laughs> 최근에 아주 재밌는 경험을 했는데 요즘에 챗 GPT라고 인공지능 AI가 모든 세상의 질문에 답해주는 시스템이 나왔어요. 그래서 지금 교회들마다 다 난리가 났어요, 그것 때문에. 왜냐하면 <clears throat> 만약에 제가 오늘 마태복음 7장 1에서 4절로 설교 한 편 써줘. 그럼 얘가 써줘요. 그리고 영어 원서를 보는데 잘 모르잖아요. 그냥 드르륵 긁어갖고 붙여놓고 이거 번역해줘 하면 번역해줘요. 그쪽 기능은 아주 탁월해요. 번역의 기능은. 뭐 구글 번역, 네이버 번역 이런 거랑 차원이 달라요. 굉장히 디테일하게 잘 번역해줘요. 제가 재미 삼아서 파주에 있는 서로교회에 대해 좀 알려줘 그랬거든요. <laughs> 그랬더니 파주 서로교회는 목사가 일단 제가 아니에요. 김 무슨 목사고 대한민국 최고 큰 교회로서 장로교회에 소속돼 있고 4만 명에서 5만 명 정도의 성도가 모이는 교회입니다. <laughs> 이렇게 검색을 해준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완전 쓰레기 <laughs> 정보를 이렇게 알려주네. 그래서 아니야, 여기 담임 목사는 민대용이고 성도는 15명도 안 돼 라고 했더니 아닙니다. 여기는 <laughs> 4만 명이 모이는 교회입니다. 이렇게 그 AI가 대답을 해주더라고요.
AI가 우리 교회에 대해 모르는 거죠. 파주에 있는 그 어떤 누구도 우리 서로 교회를 몰라요. 그렇지 않겠어요? 광성교회를 예를 들어볼까요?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이 광성교회에서 뭐 하는지 알까? 몰라요. 몰라요. 뭐 하는지 몰라요. 명성교회에 대해서는 알까? 뭘 알까? 세습한 교회 이거밖에 몰라요. 돈 많은 교회. 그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아무도 몰라요. 소망교회를 20년 넘게 그 주에 강남에서 택시 운전하던 아저씨가, 저는 소망교회가 어딘지는 아는데 그 교회에서 무슨 일 하는지는 아직까지 모른다고 얘기한 게 우리 교수님한테는 충격적이었던 거예요. 아, 교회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세상하고 담을 쌓았구나라고 느낀 거죠. 그러면 앞으로는 교회가 어떤 일을 해야 되냐? 답이 딱 정해져 있는 겁니다. 문 활짝 열고 세상으로 나가야 된다는 거거든요. 근데 지금 이 순간도 거의 대부분의 교회, 교회 안에서는 공동의회도 하고 재직회도 하고 선교사 파송도 하고 별의별 일을 다 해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 이 세상 그 어느 누구도 알지 못한다는 거예요. 제가 참 요번에 그 지진난 시리아 터키 지진 때문에 속도 많이 상했고, 우리들의 교회는 뭘 할 수 있을까를 생각하다가 참 좌절을 했는데, 교회, Christ, church 이런 낱말이 붙은 기금은 아예 안 받는데요. 시리아에서. 돈 싸들고 가도 너네 오지 마 그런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교단에서도 어떻게 하냐면 다른 NGO 단체 하나를 만들어 갖고 기독교, 예수, 십자가 이런 글씨 싹 빼고 여기에 돈을 넣어서 가서 도와준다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하니까 노회 할아버지들 있잖아요. 아이고 어떻게 그럴 수가 있냐, 예수의 이름으로 해야, 또 이러는 거예요. 그냥 이런 형편입니다. <laughs> 우리가 지금 이런 형편. 교회 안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세상은 알지 못해요. 변화산 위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는지 이 밑에 있는 사람들이 알까요, 모를까요? 몰라요. 그래서 예수님이 만약에 둘 중 하나를 포기해야 한다면, 변화산과 이 밑에 사람들의 삶 둘 중에 하나를 포기해야 한다면 예수님은 뭘 포기하실까? 변화산을 포기하시겠죠. 아무 의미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예수님이 왕이시고 오늘 하나님이 이제 음성을 들려주세요. 우리가 읽진 않았지만 베드로 이야기가 지나간 다음에 하나님이 내가 얘를 정말 아낀다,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런 음성을 들려주세요. 이런 거를 통해서 제자들이 확신을 가져요. 아, 저분이 참된 구원자고 메시아구나. 이런 데는 도움이 되죠. 근데 변화산에 예수님이 계속 머물러 계신다면 이 밑에 사는 귀신 들린 아이는 치료받지 못해요.
근데 지금 우리는 어떤 형국이냐면 이 밑에 귀신 들린 아이가 있잖아요. 야, 너 지금 여기 있어서 그래. 교회로 가자. 너 지금 여기 있어서 그래. 은혜의 자리로 가야지. 하고 이 애를 끌고 가려고 해요. 그럼 이 애는 거부하거든요. 나는 거기 가기 싫어. 이거 봐라. 이거 귀신 들렸네. 교회 가기 싫어하는 거 보니까 귀신 들렸네. 이건 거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변화산에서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변하신 뒤에 자, 봤지 얘들아. 이제 저 밑에 가서 귀신 들린 것들 끌고 와. 이러지 않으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냐면 이 영광스러운 모습을 내려놓고 성육신한 모습을 다시 보여주신 거예요. 내려놓고 당신이 이 땅에 태어나실 때 말 구유 지저분한 곳에서 태어나셨던 그걸 그대로 다시 한번 반복하시는데 귀신 들린 사람들이 들끓는 저 삶의 자리로 내려가신다는 거죠. 이게 기독교의 복음이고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일이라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완전 거꾸로 해요. 제단으로 나가야 은혜가 있다. 말씀이 선포대로 되는 저 자리로 나가야 은혜를 받는다라고 생각해요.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생각 안 했습니다. 당신이 은혜 그 자체이시기 때문에 당신이 직접 이 세상 가운데로 내려가신 거예요. 이게 기독교의 핵심인데 우리가 이걸 놓치고 있다니까요. 거기로 가야 은혜 받는다고 생각해. 거기에 가면 성령 받는다고 생각해. 저도 막 방언 기도하고 싶어갖고 한월산 기도원 몇 년 동안 갔거든요. 우리 어머니가 산 증인이에요. 얼마나 열심히 다녔는지. 물론 나름의 어떤 영적 체험들은 해요. 근데 만약에 제가 지금까지 25년 가까운 시간 동안 삶을 전폐하고 거기 가갖고 맨날 랄랄랄라 하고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제 삶이 어떻게 돼 있을까? 파탄 나는 거거든요. 은혜의 자리라고 부르기가 참 애매합니다. 은혜의 자리라고 부르기가. 은혜의 자리는 지금 나의 처절한 이 삶 가운데 예수님이 찾아오시는 그 순간이 바로 은혜의 자리입니다. 이 순서를 바꿔놓으면 기독교가 아닌 거예요. 그냥 복채 들고 무당 찾아가는 게 훨씬 낫습니다. 무당은 시원시원하게 그 자리에서 해결해 주거든요. 안 돼, 그거 하지 마. 이거 해. 이걸 분명히 알려주잖아요. 그게 훨씬 더 빠르고 쉬운 방법이에요. 돈 몇 푼 들고 찾아가는 게. 근데 우리가 믿는 바 예수님은 낮고 천한 이 땅에 찾아오셨습니다. 그래서 감히 이제 올라가는 시대는 끝났다 라는 걸 선포하고자 합니다. 더 높은 곳, 더 영적인 곳, 더 신령한 곳을 찾아서 떠나는 영적 순례는 이제 그만해야 된다는 거예요.
정반대로 예수님이 내 삶의 비루한 내 삶의 자리에 찾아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주신 것처럼 이게 진리고 이게 복음이라고 믿는다면 이제 우리들이 가야 할 곳도 높고 찬란한 아름다운 황홀경에 빠진 어떤 예배의 자리, 어떤 은혜의 자리를 쫓아다니는 게 아니라 나와 같은 좌절과 실망과 아픔을 경험했던 그곳으로 내려가 보자. 이게 영적인 삶이라는 겁니다. 영적인 삶. 이렇게 얘기하면 아마 교회에 교인들이 많이 안 모일 거예요. <laughs> 큰 교회 목사님들이 이렇게 얘기하기 참 부담스러울 겁니다. 여러분, 이곳은 영광스러운 자리가 아닙니다. 말할 수 있을까요? 근데 우리는 말해야 합니다. 예배드리고 찬양하고 황홀경에 빠져 있는 거, 그거는 조금 나쁘게 표현하면 뽕 맞는 거랑 별로 다를 게 없어요. 그게 내 삶을 변혁시키지 못하거든요. 삶의 변혁은 우리 삶에 찾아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때 일어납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어떻게 하셨는지를 살펴봤는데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이 위에 머물러 계시지 않았어요. 네, 우리 민장로님이 지금 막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주셔갖고 너무 좋은데요. 이 <laughs> 빨간색 가득한 이 삶의 자리에 예수님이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참 재밌는 게요. 나중에도 우리가 복음서 말씀을 계속 읽으면서 살펴보겠지만 예수님이 이 땅에서 치유하실 때 딱 두 가지 일을 하세요. 하나는 귀신 들린 거 쫓아내요. 그리고 또 하나는 몸이 병든 사람을 고쳐요. 이 두 가지 치유 사역만 하시거든요. 근데 패턴을 잘 보시면 너무 신박합니다. 귀신을 쫓아낼 때는 말씀으로 하세요. 너 나가! 이래요. 명하노니 꺼져라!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귀신한테. 그럼 귀신이 물러나요. 아픈 사람 고칠 땐 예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아세요? 소녀야 일어나라 뭔가요? 시리아어로. 달리다굼이죠. 근데 말씀만 안 하시죠. 어떻게 하면서 일으켜 세우세요? 손을 잡고 일으켜 세우시며 달리다굼 해요. 예수님이 아픈 사람 치유할 때는 다 만지면서 치유합니다. 너무 이게 딱 구분이 돼요. 귀신 쫓아낼 땐 말만 해요. 귀신 들린 사람 안 만져요. 무서웠나? 그냥 안 만져요. 근데 죽은 사람, 아픈 사람, 병든 사람 고칠 때는 잡으십니다. 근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예수님이 고치는 병들은 다 저주의 상징들이에요. 가령 죽은 사람 시체죠. 나실인이 시체 만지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리고 혈루병 앓는 사람, 유출병이니까 지금 만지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부정한 것들만 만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종교가 부정하다고 규정해 놓은 질병들, 그걸로 인해서 죽어서 시체가 돼서 부정하게 된 그 몸, 이거를 예수님이 가감없이 만지시면서 치유하신다는 거예요. 이 얘기는 종교 지도자들과 종교 공동체는 저 지저분한 것들은 만지지 마를 가르쳐요. 근데 우리 예수님은 그것과 정반대로 그걸 만지면서 세우셨다는 겁니다. 이게 변화산의 현실판 적용이에요. 오늘날 종교가 부정하다고 규정해 놓은 이 세상에 속된 것들이 많이 있죠. 우리가 거기로부터 떨어져서 이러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는 정결할지 몰라요. 근데 그 어떤 복음의 영향력도 드러낼 수가 없습니다. 근데 우리가 그 한복판에 가서 그들과 어울려 만지고 살아가면서 교회에서는 아우 저것들 똑같이 부정하네 라고 손가락질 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자리에 있다면 우리는 주님의 제자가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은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였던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도 우리가 변화산에 머물러 있고 싶은 욕망, 그저 그냥 고상한 종교인의 한 사람으로 대접받으며 살고 싶은 이 욕망, 이거를 오늘 본문을 보면서 함께 확인해 봤으면 좋겠고, 예수님은 그 욕망에 사로잡혀 거기 머물러 계시지 않았다. 지금 몇몇 제자들만 본 게 얼마나 아까워요. 자기가 영광스러워졌는데, 얘들아 지금 기회야. 내려가서 빨리 사람들 모아와. 이러지 않으셨어요, 우리 예수님은. 근데 교회에서는 치유의 사건이 하나 일어나잖아요. 온 동네에 소문나갖고 다 우리 목사 능력 있다, 와서 봐라. 이 기도의 능력, 막 안차라면 귀신 쫓아나간다. 이걸 소문내서 끌고 오거든요, 사람들을. 예수님은 그거랑 정반대로 행동하셨다는 거. 이거를 꼭 기억하고 이 그림을 눈과 마음에 새기시고, 올라가는 시대는 끝났다. 이제는 내려가야 되는 세상이다. 변화산 욕망을 우리 서로님들과 함께 탈탈 털고 주님 뒤따라 나아가는 우리 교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할 텐데요.